자, 친구들, 자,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잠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내용을 남겨주신다면은 문상 일곱 장씩 나눠드려요. 뿌잉 뿌잉. 자, 바로 이 캐릭이야. 우리 버서커. 근데 힘이 좀 많이 낮지. 증폭도 아직 안 돼 있고, 일단 뭐 편의는 다 맞췄고, 아직 초테이는 뭐 옷에 맞출 수는 있지만, 그래서 오늘 먼저 첫 스토리로 요거 먼저 시작을 하고 가보도록 하죠. 요걸 먼저 십삼 창성을 지르고, 이거 십삼 창성 뜨면 그냥 이걸로 가야겠다. 둔기가 아니라. 사실 둔기가 더 센데. 음, 과연 뜰까? 자, 창성아 십삼이 돼서 만나자. 오, 뭐야, 떴잖아. 야, 쓰자. <laughs> 아, 그냥 써야겠네. 아, 딜은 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간지 십삼 증폭에 이 간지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자, 근데 실제로 그래도 둔기가 더 세긴 세. 아, 잠깐만, 좋은 생각이 있어. 이게 일단은 마을 힘을 높여 보이니까 이걸 간지용으로 이거 먼저 들고 들어간 다음에 이걸로 바꾸는 거지. 던전 들어가서. 오케이, 완벽하지. 자, 한번 딜표 한번 확인해볼까? 뭐가 더 센가? 자, 천공 둔기 이십일억 사천구백만. 자, 이제 차 십삼 창성. 뭐야? 똑같네? 이십일억 팔천만 더 세네. 뭐야? 이게 솔풀이라 그래. 솔풀이라. 홀리 버프 받으면은, 버프 받으면 천공이 훨씬 세요. 자, 근데 어차피 그래도 간지기 때문에 십삼 강이면 일단은, 자, 일단 지금 내 헬벤 마부랑 이런 거부터 싹 다 일단 바꿔놔야겠네. 자, 그리고 이것도 극화작도 극찬작으로 바꿔야겠죠. 일단 헬벤을 힘부터 끌어올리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알다시피 에어는 항상 퓨딜 갈 때 힘을 많이 끌어올리는 작업을 하죠. 자, 이거를 그냥 사서 내가 피부에 박자. 자, 이렇게 해서 힘 이십오짜리를, 자, 이렇게 해서 힘을 일단 먼저 이천칠백육십팔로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더 올려야죠. 자, 여기도 극마부 칠십오를 더 올릴게요. 자, 삼천사백칠십만 주고 하나 사고, 이거 제대로 산 거 맞지? 여기다가 박을게. 아, 야, 또 해체기 키는 애 뭐야. 아이씨. 자, 힘지체정을 올렸어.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힘을 끌어올렸어. 좋아. 이제 이천팔백 대. 혹시 훨씬 더 보기 좋아졌네. 자, 독공마부 이런 건 미리 해놨고. 자, 우리 물크. 자, 헬벤터가 잠깐만, 크리티컬이 많이 또 얼마나 넘치지? 크리를 또 봐야 돼. 이걸 또 빼야지. 자, 물크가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그렇게 넘치진 않네. 마을무크 팔십삼 퍼센트. 지금 딱 팔십삼 퍼센트 나오네. 자, 이렇게 되면 마을무크가 팔십오 퍼센트. 듀얼작이 안 된다. 잠깐만, 여기서 억년 업글까지 해야지. 억년 업글해서 듀얼작으로 바꿔보자. 아,
실패란 있어서는 안 된다.
자, 장비 업그레이드를 하자.
왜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이것은 최후의 작전이다.
야, 뭐야, 뭔 소리야. 왜 경찰, 아니 여기 동네 무슨 지티에이도 아니고 맨날 경찰 사이렌이 맨날 울리냐?
실패란 있어서는 안 된다.
아, 영등포 고담시야? 왜 맨날 아니 맨날 방송할 때마다 <laughs> 사이렌이 울려. 이 시간에 경찰차들이. 영등포가 좀 약간 사건 사고가 좀 있나? 왜 이렇게 무섭냐? 이 시간에 사이렌이 울리네.
실패란 있어서는 안 된다.
또 싸움 났나봐 또. 왜 지하철 앞에 사람들 많이 싸우잖아.
실패란 있어서는 안 된다.
야, 무서워 진짜. 자, 오케이. 업그레이드 다 됐어. 자, 지금 물크가 팔십구 퍼센트야. 그래서 육 퍼센트를 낮추고 이걸 해서 힘을 더 끌어올려야 돼. 극찬 힘작을 하자. 여기다가 하나, 어떻게든 힘을 끌어올려야지. 둘, 셋, 넷. 자, 아, 물크 삼 퍼센트짜리 존나 아깝다. 어, 잠금돼 있네. 극찬 힘작을 하고 여기다가도 이렇게 극찬 힘작을 하고. 자, 힘물크 박았지? 오케이, 팔십삼 퍼센트. 음, 좋아. 이제 이러면 힘이, 야, 이거 아바타도 공속인데 옐로우 엠블렘 힘 아바타 뭐 얼마냐? 옐로우 엠블렘 비싸지? 힘 육십 더 올릴 수 있는데 그거 하면. 음, 존나 뭐야, 아예 매물조차 없네. 와, 근데 헬벤터 힘 올리기 존나 힘들다. 여기서 십육, 삼십일 이렇게 해봤자 삼십일밖에 안 오르고 이거 극찬 다 바꿔도 얼마 안 오르는데? 자, 자. 야, 근데 왜 영 점 이 퍼센트가 부족한 거야? 야, 물크가 영 점 이 퍼센트가 딸려. 아, 둥기 끼면 더 딸리네. 와, 이거 씨, 큰일 났다. 야, 내가 너무 힘을 끌어올리려다가 물크가 영 점 이 퍼센트가 딸려. 휘장에서 물크작을 해줘야겠구나. 어, 휘장 끼면 물크 몇 프로 오르냐? 일 점 오 퍼센트. 그래도 구십육 퍼센트. 이거를 바꿔줘야 되네. 이거 나 근데 안톤 그걸로 물크 올려야겠네. 어, 몰레크에도 삼 퍼센트 어, 있구나. 이거 끼면 오버물크 나오네. 자, 이거 끼면 되겠다. 이천구백. 오케이, 힘 많이 올랐네. 그래서 이제 마법부여 우리 코스모핀드 로젠 박아주고. 자, thank you. 오케이, 마부도 일단 극마부어. 이거 세 개 꺼낸 건 얼마야? 화염행성이 얼마야? 아, 마법값 쓰는데 진짜 너무 비싸다. 아, 저거 세 개 바꾸는 게 조금 더 속강 십오라도 세지긴 하는데 진짜 네오플 너무 이게 마법값이 아우, 비싸요. 종별 마부 진짜. 힘을 깔끔하게 한 삼천대를 어떻게 맞추는 게 더 이뻐 보이긴 하겠네. 자, 그렇다면은 똥을 하나 발라야겠네. 이거 하나 발라서 마을 힘을 삼천 만드는 게 더 싸게 먹힐까? 이거 세 개를 바꾸는 게 나을까? 이거 십 증폭 해도 안 되나? 십일 증폭 하면 되나? 약탈자 로스올? 음, 속강을 십오라도 더 올리자. 그게 낫겠다. 뭐 힘 이천구백이어도 뭐 올리자. 그게 낫겠다.
암속강 맞지? 일억 이천. 어, 힘은 삼천 안 찍는다. 자, 아, 이거를 카드 업그레이드야. 제발. 아, 또 한 번에 안 돼, 이씨. 자, 두 번째. 제발 되라. 오케이, 됐어. 자, 하나 더 한 번에. 제발 한 번에 좀 되라, 한 번에. 뿅. 와, 근데 업그레이드 진짜 존나 무섭네. 세, 세 개 했는데 하나밖에 안 돼? 자, 뿅. 오케이, 됐다. 자, 제발 한 번에 더, 한 번에 더, 한 번에 더, 제발 한 번에 되라, 한 번에, 한 번에, 뿅. 오케이, 게이득. 자, 오, 다행이다. 그래도 암속강 이십오로 바꾸고. 자, 와, 근데 나는 진짜 이렇게 마부 이런 이십에서 이십오짜리 바꿀 때 왜 이렇게 아깝지? 너희들은 그런 생각 안 드니? 야, 이거 옛날에 이런 마부도 그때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주고 산 건데 지금 엄밀히 말하면 이 마부가 이거보다 더 비싸, 얘들아. 진짜야. 그리고 이거 진짜 네오플 마부 추출 기능 좀 나오면 안 될까? 마부 좀 허벌나게 싸게 하면 안 될까? 존나 아까워, 진짜 이거. 자, 이거 십일짜리 맞지? 오케이. 자, 와, 고작 이거 세지려고. 오케이. 속강 이백육십칠 됐다. 자, 이제 확실히 세 보이네. 야, 근데 둔기 끼고 싶은데 둔기 끼면 힘이 이천팔백 되네. 아까 천공 둔기에다가도 뭐 하나 박아놔야 되는데. 오메가 투사 쿠가이구나. 투사 쿠가이. 와, 천이백만 원이나 하네. 그냥 박아버리자. 오케이. 자, 이제 이걸 쓰면 되겠구만. 오케이, 뭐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깔끔하겠군. 아, 근데 겉, 이 겉으로 보일 때 힘 삼천이 이게 딱 진짜 되게 있어 보이는데, 아, 또 증폭하기도 부담스럽네, 이거. 자, 우리 그럼 수련방 딜표 한번 보도록 하죠. 얼마나 나오나. 자, 보나마나 천공 둔기가 더 세니까 천공 둔기로 칠게 그냥. 자, 일단 칭호 노스위칭으로 한번 쳐보고 백십오억. 야, 그래도 백억 넘게 뜨네. 존나 세네. 자, 이번에 두 번째는 칭호 스위칭을 한번 더 쳐본다. 사실 억년이면은 이게 알다시피 리븐이 진짜 칭호 스위칭 효율이 존나 쓰레기야. 그래서 굳이 안 해도 상관없어. 정말 체감이 안 돼. 자, 리븐 칭호로 봐봐. 이거 세죠. 백십삼억에서 백십구억. 얘들아, 몇 프로 세지는 거야? 계산해볼래? 그러니까 꼴랑 오 퍼센트 아니 뭐 십 퍼센트도 아니고 뭐 요거 세지려고 진짜. 와, 씨. 이게 억년, 그래서 웬만하면 애들이 억년 가지 말라는 게 그런 거예요. 억년 leveling이 너무 좋아서 효율이 떨어집니다. 자, 근데 어쨌든 뭐 딜 백억 넘으니까 가서 일 인분은 충분히 할 수 있어 보이는데. 자, 일단 살살 치다가, 자, 투고볼레도 살살 치다가, 음, 딜 아주 스무스. 자, 일단 뭐 무난하게 일단 뭐 요격 정도야 뭐 아주 쉽죠. 자, 괜찮아. 저 부활시켜주면 돼. 괜찮아. 아, 야, 자, 자, 빨리 빨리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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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오케이, 잘하고 있어. 어, 근데 저 불안해가지고 게임에 집중이 안 되네. 야, 분상이거 빼야겠다. 어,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죽으면 안 돼. 남은 코인 하나 홀리가 써야 되거든? 자, 힘들어도 버텨. 살아야 돼. 오케이. 이것만 깨면 딜 잘 나와. 오케이. 이제 이거는 짤딜 넣어서 그냥 잡자. 자, 이제 우리가 격전지 좀 한번 막아주고, 자, 어, 딱 이 수준이야. 지금 대정원 갈 정도는 안, 솔직히 안 돼. 내가 봐도. 내 버서커 데려가면 솔직히 한 두 번 반 정도 볼 것 같다. 입장 아파서 입, 입장 아파해도 돼요, 이거. 일 점 칠삼 버프력도 존나 좋네. 음. 야, 씨, 이렇게 좋은 올리를 데리고 이거. 자, 야, 쟤네 여기 우리 마탑 하나 가야 되겠는데 마탑 갈 사이즈가 안 나오네. 근데 이 분산격이 손이 진짜 자주 가네. 아, 근데 이게 또 습관적으로, 씨. 이거 내 것도 이펙트를 좀 줄여야겠는데? 이 피해 다 이렇게 파묻혀가지고 잘 안 보이네. 추니까 또 안 보이는데? 와, 이 헬벤터가 생각보다 이게 범위 잡기가 빡세네. 이거 빨리 빨리 깨야 되는데. 자, 세 번째 이거 어떻게든, 자, 이거 해야 돼요. 오케이, 좋아, 좋아.
우리 장입니다.
다시 병원으로 올라가리.
음, 오케이. 조대 잘하고 있어. 이제 잘 깠네. 그래도 일 인분 딱 나오네. 자, 어려운 것이 천공. 천공 화력 안 나오면 진짜 존나 지옥이지. 천공은 시, 화력이 안 나오면 시간 부족으로 무조건 터지고, 어, 로스올도 좀 화력이 필요한 것 같고. 자, 다 잘 깼네. 야, 근데 러스트 안 쓰니까 스킬 쿨 타임 쿨이 너무, 너무 남는데? 너무 심심한데? 또 이런 단점이 있네. 아, 이거 보니까 러스트 찍긴 찍어야 될 것 같아. 봐봐. 지금 러스트 빼버리니까 쿨이 너무 심심해, 지금. 야, 그래도 십 퍼센트 깠네. 이러, 좋아. 대정원도 잘 깼고, 오케이. 그거, 그거, 관측 깨, 관측 깨. 자. 야, 그래도 잘했다. 자, 지금 내가 느낀 게 러스트 다음부터 이제 무조건 마스터 해야겠다, 얘들아. 너무 심심하다. 헬벤 할 게 없다. 자, 그래도 되게 잘했죠? 이십일 퍼센트. 그렇게 별로 세지 않은 팀으로도 충분히 잘할 수 있다는 거 지금 보여줬고요. 자, 아포, 아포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오케이. 자, 그러기 그냥 다 극딜 박어. 다 쳐박어, 그냥. 코마 안 써도 되겠다, 애들 세. 자, 어우, 갈증이 있어서 한 번 버텼어요. 오케이. 자, 홀리 코마 잘했고. 아, 네. 자, 이제 여기서 나, 나만 죽을게. 나 한 번 죽어야 돼. 자, 오케이. 좋아. 아, 씨! 죽지 말랬잖아요. 빨간 방패 아포. 자, 딜탄 준비해. 자, 극딜 박을 준비해. 아, 씨. 존나 웃기네. 자, 바로 이각 박아야 돼. 리븐 박아야 돼. 끝났어. 자, 클. 애들 아이올로스 검시 헬벤 지금 존나 세-, 솔직히 말해서 했다 존나 개씹노딜 애들이야. 그래도 코마 쓰면 돼. 솔직히 말해서 진짜 와, 이렇게 코마까지 써가면서 빌드를 짜야 되는 게 좀 거시기 하긴 하다, 레이드가.
어, 잘 깠네. 어, 십삼 퍼센트 남네. 자, 레드가 막타 마지막 치고 와. 아, 잘했어. 자, 일단 다들 수고했고, 어, 오늘 헬벤터 이렇게 오늘 첫 출전을 했어. 사실 뭐 그렇게 센 딜러는 아니었죠. 그래도 되게 역할 잘 수행했잖아. 오늘 가서 옐로우 정도는 가볍게 해줄 수 있는 헬벤이니까 다음번엔 더 강해져서 돌아올게, 알았지?